자, 근데 이게 십일만 삼천 원을 넘을 수가 없는 게 오늘 종가가 팔만 천오백 원이잖아요. 팔만 천오백 원이면 내일 만약에 상한가를 가더라도 십만 오천 원이에요. 즉 투자 경고가 걸릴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시월 이십삼일 목요일 방송 시작해 볼 텐데, 자, 오늘 제가 어제부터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에코프로 단기 과열이 걸렸죠. 이렇게 노란색 바탕에 빨간색 글씨로 단기 과열이 오늘부터 삼 거래일 동안, 즉 오늘이랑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삼 일 동안 단기 과열이 걸린 건데요. 단일가 매매 삼십 분 동안 매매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한 마이너스 육 퍼센트 정도 빠졌다고, 어? 이렇게나 올라왔다가 요거 빠졌다고 뭐 벌써부터 에코프로가 폭락하네 어쩌네 이런 사람들 많은데 항상 안티들은 많아요. 근데 여러분들 거래대금 자체를 한번 보세요. 어, 그동안 이 에코프로가 올라올 때 거래대금 자체가 여러분들 이조, 어? 이조 원 그리고 뭐 일조 육천억 원 거래대금이 조 단위로 터지다가 오늘 거래대금 고작 천육백억, 천칠백억 정도밖에 안 터졌어요. 그동안에 나왔던 거래대금의 십분의 일 수준밖에 안 나왔다고요. 물론 단일가 영향도 있지만 이렇게 거래량 없는 하락은 뭐다? 매수 기회로 보시면 되는데, 물론 오늘 섣부르게 매수하면 안 됩니다. 지금 단기 과열이 삼 일 동안 걸리잖아요. 그럼 보통의 흐름의 패턴을 봤을 때 이렇게 한 번 더 내일까지 눌렀다가 그 다음에 다음 주 월요일날 단기 과열이 끝나기 거의 막바지에 보통 장막판에 이렇게 갑자기 막 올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상승할 확률이 더 크고 내일까지는 한 번 더 조정을 줄 확률이 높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날 어느 정도 올려놓은 다음에 그러면 화요일부터 풀리잖아요. 화요일부터는 정상적인 매매가 됩니다. 그러면 화요일날 갑자기 이렇게 장대 양봉을 한 번 더 뽑을 확률이 높아요. 근데 에코프로는 제가 여러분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이렇게 주가가 단기간에 급등을 하게 되면 시장 경보제도에 따라서 단기 과열도 걸리고 투자 주의도 걸리고 투자 경고도 걸리고 매매 정지까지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보통 단기 과열과 투자 주의는 피해가기 힘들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주포는 투자 경고는 항상 피해가려고 한다. 이것도 여러분들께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다 설명을 드렸죠. 투자 경고는 피해가기 위해서 조정을 준다. 근데 어제 여러분들 갑자기 단일가도 나왔는데 투자 주의도 나왔죠. 그래서 투자 주의가 걸렸기 때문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어 오늘 하루 동안 지금 투자 주의까지 같이 걸린 거죠. 단기 과열은 다음 주 월요일까지. 그리고 오늘은 지금 투자 주의가 걸린 건데 이제 투자 주의 기간이기 때문에 지정 예고일이 시월 이십삼일이잖아요. 이 지정 예고일 오늘부터 앞으로 십 거래일 동안, 즉 십일월 오일까지, 왜냐하면 십 일이 아니라 거래일 기준이기 때문에 주말은 다 빼야 되기 때문에 십일월 오일 수요일까지 아래 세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할 경우 에코프로가 투자 경고에 걸린다는 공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랑 같이 이 계산을 같이 한번 해보면서 과연 얼마를 넘으면 에코프로가 투자 경고가 걸릴 것인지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 보시면 조건이 세 가지가 있어요. 판단일의 종가가 티 마이너스 오, 즉 오 거래일 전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경우도 충족을 해야 되고요. 판단일의 종가가 당일 포함 최근 십오 거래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경우 요것도 충족을 해야 되고, 오 일 전날 기준으로 한 해당 종목의 주가 상승률이 같은 기간 종합지수 코스닥 지수 상승률의 다섯 배 이상, 요거 세 가지를 모두 포함해야 돼요. 두 가지가 충족됐는데 하나라도 안 되면 투자 경고에 안 걸립니다. 그러면 자, 계산을 한번 해보자고요. 판단일의 종가, 그러면 내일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내일 만약에 에코프로가 이 가격을 넘으면 투자 경고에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일 종가가 오 거래일 전의 종가보다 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경우, 그러면 내일 기준으로 어떤 식으로 여러분들 이렇게 봉이 형성이 됐을 때 내일 종가가 하나, 둘, 셋, 넷, 다 오 거래일 전의 종가가 얼마였어요? 시월 십칠일이니까 칠만 팔백 원이잖아요. 자, 그러면 계산기를 딱 켜고 칠만 팔백 원 곱하기 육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내일 에코프로가 십일만 삼천이백팔십 원을 넘어야만 여러분들 투자 경고가 걸리는 거고, 그러면 그 다음 월요일 날은 얼마를 넘어야 되냐? 월요일이면 또 오 거래일이 하루 앞당겨지겠죠? 월요일은 시월 이십일이잖아요. 시월 이십일 종가는 칠만 칠천이백 원입니다. 칠만 칠천이백 원 곱하기 육십 퍼센트를 하면 십이만 원을 넘어야 돼요. 월요일 날은. 내일 같은 경우는 십일만 삼천 원을 넘으면 투자 경고가 걸리는데, 자, 근데 이게 십일만 삼천 원을 넘을 수가 없는 게 오늘 종가가 팔만 천오백 원이잖아요. 팔만 천오백 원이면 내일 만약에 상한가를 가더라도 십만 오천 원이에요. 즉 투자 경고가 걸릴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는 십오 거래일 종가 중에 가장 높은 경우니까 내일 만약에 주가가 상한가를 간다 하더라도 뭐 여기에도 포함이 되지만 여기에도 포함이 되지만 일 번에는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투자 경고를 피해갈 수 있다. 그래서 즉 여러분들 아직은 투자주의 단기 과열이고 보통 주포들은 투자 경고를 피해가려고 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일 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 육십 퍼센트 이상이 넘어야 되니까 오 거래일 전이면은 시월 십칠일이고 칠만 팔백 원에 육십 퍼센트 이상 되려면은 십일만 삼천 원을 넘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맘 놓고 주포들은 올릴 수가 있다. 이게 십일월 오일까지 계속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위에 범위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어요. 많이 남아 있는데 주포들이 오늘 왜 조정을 줬냐? 단기 과열 기간 때문에. 그래서 단기 과열 둘째 날까지는 이런 식으로 조정을 주다가 마지막 날 거의 막타임, 장 막판에 갑자기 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 바로 이렇게 날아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 에코프로를 아래서부터 못 잡아서 어, 마음이 급해지신 분들은 오늘 이렇게 살짝 조정 나왔다고 너무 섣부르게 매수하지 마시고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까지 조금 흐름을 지켜보다가 박스권을 좀 만들거나 아니면 월요일날 갑자기 튀는 움직임을 보여줄 때 그때 매수해도 늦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예요. 일단은 이 두 형제 중에서 현재는 에코프로가 훨씬 더 움직임이 크잖아요. 어차피 프로가 가면은 비엠은 따라가는 형태를 보이다가 사실상 이 에코프로의 매출 비중 구십 퍼센트를 다 에코프로 비엠에게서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시월 말에서 십일월 초에 삼 분기 실적 발표 나오고 또 컨콜에서 어떤 내용이 나올지에 따라서 에코프로 비엠도 그때 시원하게 움직여 주겠죠. 우리가 지금 또 기대하고 있는 건 뭐예요? 삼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 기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수주 공시 관련해서 씨에이티엘이나 엘지엔솔 수주 공시, 아니면 제가 이 분기 컨콜 때 주담과 통화했을 때 현대차, 기아차, 완성차 업체와 또 미팅을 하고 있다 그래요. 그거 관련해서 삼 분기 컨콜에서 또 어떤 공시에 대한 힌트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코스피 이전 상장까지, 재신청까지 이런 것들이 나와주면 비엠도 따라 움직일 수밖에 없고, 에코프로는 에코프로 비엠이 가면은 더더욱 움직이겠죠. 그래서 같은 한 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요 정도가 있을 텐데, 제가 여러분들이 주담과 통화했던 내용 전문 같은 거는 이 영상에서 좀 공개하기가 그래요. 그 저랑 통화하신 분들도 아이알 담당자도 뭐 영상으로 쓰기에는 좀 그렇다 뭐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 멤버십 방에다가만 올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최근에 올라올 때 합의 외인들이 삼조 칠천억을 매수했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겠냐고요. 거기다가 공매도 잔고가 지금 일조 가까이 되고 갚으면 갚을수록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숏커버링, 숏스퀴즈까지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정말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이 삼 분기 실적 발표하고 날아가기 전에 정말 마지막 이 투자 경고 걸리고 투자 주의 걸리고 단기 과열 걸리고 이때가 마지막 매수 기회일 수가 있다. 제가 비슷한 예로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을 때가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만 육천 원 부근에서 단기 과열 걸리고 정확하게 투자주의 걸리고 투자 경고까지 걸려갖고 이렇게 조정이 한번 나왔다가 투자 경고가 끝나기 하루 전부터 다시 한번 올리면서 이런 식의 엄청난 폭등이 나왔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투자주의 걸리고 투자 경고 걸리고 또 조정을 나왔다가 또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건데, 물론 재료도 그만큼 받쳐줘야겠지만 이제 이차전지도 이차전지의 새로운 시대가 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 관련해서 우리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어, 못 잡으신 분들은 신규 눌림목 매수 타점. 자, 우리 브이아이피 매매방에서 중장기 타점도 제가 같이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비엠이 될 확률이 높아요. 물론 제가 에코프로 이 바닥에서부터 영상으로서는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리 브이아이피 매매방에서 전략 종목으로 중장기 종목으로 여기서 잡아갖고 끌고 갈 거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여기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진도진의 브이아이피 매매방 들어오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해요. 제가 영상 아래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신청이라고 그냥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하는 방법 안내 전부 다 드릴 거고요. 자, 제가 이 브이아이피 매매방에서는요, 뭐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의 가격 전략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같이 조금씩이라도 꾸준하게 수익 보는 습관을 만들어 드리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단기 종목도 드리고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도 날짜 보이시죠? 시월 이십삼일 오늘 같은 경우도 포스코엠텍으로 우리 또 수익을 냈죠. 그래서 삼 차 목표 수익 도달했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수익 보신 분들이 따봉 하트 박수 눌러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 인증 하나씩만 남겨주세요 라고 했더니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이런 식으로 포스코엠텍 아침부터 기분 좋게 출발이네요. 포스코엠텍 감사합니다. 뭐 포스코엠텍 감사합니다. 자, 대표님 오늘 아침부터 기분 좋게 출발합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세요 이러면서, 그리고 오늘 이 포스코엠텍뿐만 아니라 뭐 한화시스템, 한화엔진, 세진중공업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 포트 그대로 잘 따라와 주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매일매일 수익을 챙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적은 금액이라고 창피했는데 금액이 적어도 충분하단 걸 보여주려고요. 감사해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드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조금씩이라도 꾸준하게 일단 수익 나는 습관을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거고요. 자, 심지어 제가 포스코 엠텍 같은 경우는 어제 영상에서도 잠깐 힌트를 드렸죠. 여러분들 제 어제 영상이 우리 만 분이 넘게 봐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도 좀 많이 눌러주시는데, 제가 이십일 시간 전에 찍어드린 어제 영상에서 여러분들 이거 기억나시죠? 제가 리튬 말씀드리면서 포스코 엠텍 잠깐 언급드렸는데 잠깐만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부터 또 바닥에서 잘 잡아 놓는다면 우리가 또 수익을 보고 있겠죠. 그래서 저희 매매방에서는 이미 리튬 관련주 하나도 진입해서 대기 중에 있습니다. 자, 바로 이 포스코 엠텍인데요. 지금 포스코 엠텍도 여러분들 포스코 그룹주 중에 리튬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조정이 왔을 때 눌림목에서 매수하면 다시 슈팅이 나올 때 또 단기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자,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러고 나서 오늘 바로 포스코 엠텍이 이렇게 단기 슈팅 나와서 우리는 또 수익을 챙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오늘도 보세요. 제가 이 포스코엠텍 수익 내자마자 또 엘에스마린솔루션 이만 사천오백 원 아래에서 잡으시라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는데 요것도 오늘 하루 만에 또 바로 수익이 나와 주었어요. 제가 아홉 시 십팔 분경에 여러분들 보시면 아홉 시 십팔 분경이면 이만 사천오백 원 요 부근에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제가 자, 마린솔루션 목표가 근접 매도 대기하시라 말씀드리고, 자, 바로 열한 시 사십삼 분에 목표가 도달했으니까 오십 퍼센트 매도 후에 이 차 목표가 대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차 목표가, 삼 차 목표가까지 전부 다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오늘 하루 만에 또 포스코 엠텍뿐만 아니라 엘에스 마린솔루션, 케어젠까지 오늘은 세 종목 또 수익 실현을 완료했는데 대부분이 다 전부 다 비슷해요. 포스코 엠텍, 뭐 이분은 오십구만 원 정도, 그 다음에 뭐 세진중공업 요거는 어제였고요. 뭐 케어젠, 뭐 포스코 엠텍, 포스코 엠텍, 마린솔루션, 케어젠, 한화시스템 수익이 정말 잘 나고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 뭐 시장이 좋은 탓도 있지만 제가 늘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데, 분명한 것은 여러분들 운이 좋아서 우연히 겹쳐서 이런 결과가 아니에요.
반복되는 성공은 실력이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이 늘 실패했다면 그 반복되는 실패는 습관을 잘못 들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브이아이피 매매방을 이번 주부터 오픈을 했는데 한 달 동안 이미 구월 달부터 무료로 제가 천 분이 넘는 구독자분들께 실력을 투명하게 보여드렸고, 이제는 여러분들께 올바른 투자 방법을 전해드리고 잘못된 투자 습관을 바로 잡아드리기 위해서 이 브이아이피 매매방 일기를 시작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렇게 같이 수익 나는 습관을 만들면서, 자, 제가 지금 이번 주에만 여러분들 수익 낸 종목들이 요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 신규로 또 들어가 있는 종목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같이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브이아이피 매매방에 입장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 달 동안 무료방에서 테스트를 입증을 완료해서 기존 분들이 많이들 따라와 주셨고요. 제가 월요일부터 본격 시작해서 삼 일차인데 육 승 영 패, 총으로 따지면 삼십육 승 육 패로 누적 수익률이 백사십이 퍼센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 전용으로 소수로만 운영을 하고 있고요. 딱 한 달에 십일만 원, 그리고 삼 개월에 이십칠만 원으로 저렴하게 운영을 하고 있어요. 현재 여러분들 이번 주까지는 얼리버드 할인 기간으로 삼 개월 하면 원래 삼십삼만 원인데 육만 원이나 할인해서 이십칠만 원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죠. 부동산 자금이 이제 주식시장으로 자금이 유입이 되고 연내 또 두 번의 금리 인하까지 있기 때문에 코스피, 코스닥 모두 좋을 거다. 그러나 아무 종목이나 여러분들 다 오르진 않는다. 종목 선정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타점을 잡는 거잖아요. 너무 욕심내다가 수익이었다가 제자리로 오는 경우도 있고, 어? 너무 빨리 팔았다가 손절하자마자 올라가는 경우도 많으셨을 텐데 요런 거 여러분들 제가 정확한 타점, 매수가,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어, 매매방 입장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같이 수익을 좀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제가 아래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나 신청하겠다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여러분들께 브이아이피 매매방 멤버십방 입장할 수 있게 안내를 전부 다 드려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신청이라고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물론 현재 여러분들 계좌가 뭐 계속 다 수익 중이고 너무 좋아, 어, 만족해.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여러분들 그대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내가 그동안 내 매매 방법이 잘못됐음을 깨닫고 잘 모르겠고 변화하고 싶고 맨날 손실만 보다가 수익이 보고 싶다. 그러면 변화하고 싶다면 여러분들 무언가를 해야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제 영상을 봐준 인연이 또 있잖아요. 지금부터라도 아니면 오늘부터라도 저와의 인연을 시작으로 여러분들 평생 주식 구십 살, 백 살까지 할 수 있잖아요. 제가 왜 주식을 전업으로 삼았냐면요. 주식은 팔십 살, 구십 살, 백 살 먹어서도 손가락 그냥 움직일 힘만 있으면 할 수가 있어요. 물론 뭐 치매 걸리면 못하겠지만 아무튼 어쨌든 노후가 확실하게 보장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배워야 여러분들 나중 미래를 위해서라도 어? 은퇴 후의 삶을 위해서라도 지금부터 제대로 배워갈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적어도 이 주식으로 실패하는 경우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같이 시작을 한 거니까 저랑 같이 하시면서 수익도 조금 조금씩 챙기면서 제대로 배우고 싶다, 공부도 같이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만 신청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영상 마지막으로 오늘 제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